조승연 자매님 앞으로 나오셔서 네, 저를 바라보시고 선서 먼저 하겠습니다. 저를 바라보시고 네, 어, 자, 어, 조승연 자매님 온 교우 앞에 어, 세례받기 위해서 섰습니다. 어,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세례식을 거행합니다. 진실로 어, 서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묻는 말에 아멘 하고 크게 소리 내시면 되겠습니다. 조승연 자매님은 예수님을 내 모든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구세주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신 주님으로 영접했습니까? 아멘. 조승연 자매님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것을 믿습니까? 아멘. 조승연 자매님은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죽는다 할지라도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합니까? 아멘. 조승연 자매님은 교회의 질서를 따라서 교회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아멘. 자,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우리 목자님, 김윤정 목자님 나오셔서 이 세례소를 네, 좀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이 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조승연 자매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셨지만 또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과 좀 멀리 떨어진 삶도 있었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마음의 두드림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대로 살 것을 다짐하며 성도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주님, 이제는 더욱더 주님께서 주도적으로 인생에 간섭하셔서 승연자매님의 직업과 또 신실한 배우자를 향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님의 축복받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승연자매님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는 주님의 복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승연자매님을 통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마음껏 펼치는 주님의 신실한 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승현자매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지금까지 승현자매를 괴롭히던 더러운 악한 영은 모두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제부터 주님께서 주님의 영광이 승현자매와 함께하며 늘 동행하며 축복으로 인도해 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세례교인이 된, 엔터교회 세례교인이 된 승현자매가 승현자매가 우리 엔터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네, 축하의 세레모니 음악을 틀어주십시오. <laughs> 자, 여러분, 자, 모두 나오셔서 축하해 주십시오. 천국에서 지금 난리 났습니다. 네, 한 영혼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난리 나다. 네, 기쁜 날입니다. 네, 아유, 아주 풍성합니다. 풍성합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이제 우리 승현 자매님의 세례 간증, 세례 간증을 우리가 듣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작년 여름 어머니의 인도로 정말 우연처럼 엔터교회를 소개받았고 그렇게 시작된 인연 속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십칠 년 넘게 혼자 미국에서 생활하던 삶을 정리하고 올해 오월에 한국에 돌아오면서 엔터교회는 제게 진짜 가족이 되어 주었습니다. 작년 이맘때만 해도 이렇게 세례를 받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 하나님을 일찍이 알고 사랑도 경험했지만 인생에 감당하기 어려운 위기들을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께 실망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미국에서 홀로 정착해 보겠다는 마음으로 치대에 진학하고 비자 문제 때문에 서둘러 병원을 개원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사는 사람이었고 노력으로 얻은 성과들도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늘 불안이 자리하고 있었고 일에만 몰두하다 보니 깊은 공허함도 찾아왔습니다. 완벽해야만 사랑을 받을, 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믿음 때문에 스스로 삶의 무게를 모두 짊어지려고 했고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 앞에서 자주 흔들리고 지쳐, 지쳐갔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괜찮은 척하며 신앙을 깊이 돌아볼 여유조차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다시 두드리는 순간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랜 미국 생활을 운영하던 병원을 내려놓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큰 결단을 하면서 저는 엔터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이 저를 새롭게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엔터교회를 통해 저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전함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불완전한 우리를 완전한 사랑으로 받아들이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교회 분들을 통해 느낀 따뜻한 사랑과 어, 결국 하나님의 마음의 방연, 반영이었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제 영혼은 처음으로 쉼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무너진 자리에서조차 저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제 약함을 통해 내가 더 예수님을 더 필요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분의 인내와 완전한 사랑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저는 삶의 결과가 잘 풀릴 때만 사랑이 완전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결과가 아니라 나의 마음을 빚고 새롭게 하시는 과정 속에서 더 완전하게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후 제 삶의, 삶에는 이전과 전혀 다른 평안과 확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환경은 여전히 완벽하지 않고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라는 고백을 제 중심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침에 눈을 뜨면 기도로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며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이 저의 일상이 되었고 그 가운데 깊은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음, 아멘.
저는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보지 않고 불완전한 저, 나를 완전하게 하시는 사랑의 한 아버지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제 과거의 실패를 두려, 부끄러움으로 남기지 않으시고 그 실패를 통해 저를 겸손하게 빚어 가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세례는 저에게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과거의 나를 떠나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삶으로 걸어가겠다는 결단입니다. 저의 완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하심 위에 서겠다는 결심, 결단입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나에게만 향하던 관심을 내려놓고 주변 사람들, 특히 저의 브이아이피들에게 제가 받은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흔들릴 때마다 그분께 돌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목사님과 성도님들, 그리고 언제나 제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더욱 주님 안에서 성장하는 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례 증서 전달하는 순서인데 사진 좀, 네, 남는 사진이니까 좀 찍어주십시오. 자, 위 사람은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본 교회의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엔터교회 박영렬 목사 축하합니다. <laughs>
나의 은총을 입으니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함께 내가 친히 함께 가노라. 내가 너로 변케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으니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로 변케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